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대변인 이은창입니다. 두 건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장남 이동호 씨의 500만 원 벌금 처벌을 이 악물고 무시하는 민주당, 허위 사실 공표입니다. 민주당과 그 희화 예속 정당들이 우리 당 이준석 후보를 국회 윤리위에 제소했습니다. 이재명 장남의 성혐오 발언을 TV토론에서 순화해서 발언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민주당이 동원한 시민단체들도 허위사실 유포로 이준석 후보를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어제 이재명 장남이 성혐오 발언으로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으며 여성 연예인에 대한 성혐오 발언도 젓가락 발언도 범죄 일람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과 민주당 정치인들을 비롯한 이준석을 비난하던 어느 누구도 이에 대해 사과하지 않고 이를 악물고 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 가족에게도 무한 검증을 해야 한다는 이재명 후보의 주장대로 이재명 아들의 성혐오 발언을 알린 공익 제보자 이준석 후보에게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을 비롯한 가해자들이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성혐오 제보자를 비난하고 가해자를 옹호하는 이재명과 민주당이야말로 여성 혐오 정당이며 가해자 정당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즉각 이준석 후보에게 사과하십시오. 위선의 가면조차 벗어던지고 이재명의 아들이라는 이유만으로 침묵하고 가해자를 옹호하는 당신들도 인권도 여성도 소수자 보호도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두 번째 논평입니다. 이재명 후보 장남 이동호 씨의 재산은 390만 원인데 2억 3천만 원 도박 자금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어제 전파된 이재명 후보 장남 이 씨의 범죄 일람표를 보면 여성들에 대한 적나라한 성혐오 발언 이외에도 2019년부터 2021년까지 총 707회에 걸쳐 2억 3천만 원의 규모의 상습 도박을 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문서를 보면 이 씨는 무직이었으며 현재 이재명 후보 공보물에 실린 등록 재산도 390만 원에 불과합니다. 때문에 2억 3천만 원에 달하는 막대한 규모의 도박 자금이 어디서 나왔는지 이재명 후보는 밝혀야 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는 도박으로 1천만 원 정도 잃었다고 말했고 5천만 원 합법적 증여를 했다고도 했으나 2억 3천만 원의 도박자금에 대한 해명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만약 이재명 후보가 2억 3천만 원의 규모의 증여를 한 것이라면 공직자 재산 신고 내역에서 확인되어야 하며 증여세 역시 납부했는지 검증이 필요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난 23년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 후보자의 1억 원 불법 증여 의혹에 대해 많은 노인들이 손자, 손녀에게 용돈을 주기는커녕 생활고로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며 자녀에게 용돈으로 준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인가라고 일갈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 과거 자신의 발언에 대해 그대로 비판받아야 합니다. 2억 3천만 원에 달하는 거금을 도박으로 쓴 이재명 후보의 장남 금수저 이동호 씨는 최저임금으로 힘겹게 일하는 수많은 청년들에게 좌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